떨어진다!
가자, 한 번 더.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. 넘어가 점프, 하 점프. 가, 한 번 더. 하 잣, 가 점프, 가자. 헛, 한 번 더. 핫, 훗, 가 높게, 가 점프, 헛, 가자.
전 너무
훗, 헛, 헛, 한 번 더. 헛, 한 번 더. 헛, 헛, 한 번 더. 헛, 헛, 잣, 헛, 헛, 잣. 가자. 훗, 가 높게, 헛 점프, 헛 점프, 헛 높게, 헛 점프, 헛, 헛 높게, 가자. 훗, 가자, 헛, 가자, 잣, 가 높게, 가 점프, 헛, 한 번 더. 헛, 헛, 잣, 헛, 훗, 헛 높게, 헛 높게, 가 한 번 더. 헛, 잣, 가 한 번 더. 헛 높게, 헛, 훗, 헛, 가자. 한 번 더. 헛, 한 번 더. 헛, 가, 훗, 윽, 가자.
10, 9, 피니시!
가자. 어.